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망과 믿음이 어떻게 다른지, 또 소망을 어떻게 믿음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과 믿음과 사랑을 가져다 줍니다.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이 가장 먼저 주는 것은 소망입니다. 예레미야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 소망을 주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미래에 대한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기록된 것이 성경 말씀이니까 성경을 읽으면 극단적인 절망 가운데 살던 사람도 소망을 발견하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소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소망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춰집니다. 삶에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둠과 절망 가운데 살았는데 말씀 속에서 내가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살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고통 가운데 힘겹게 살 필요가 없구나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소망이 생기는 거지요. 그래서 말씀을 모르면 빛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말씀이 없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 헤매고 절망 가운데 고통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소망을 얻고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믿음은 레이더를 통해서 폭풍을 뚫고 파란 하늘을 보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은 폭풍 너머 파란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란 하늘을 보고 폭풍을 뚫고 나가서 파란 하늘을 차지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소망은 무엇일까요? 소망은 폭풍 뒤에 밝은 파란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좀 더 설명을 해보면 소망은 내가 지금 폭풍 가운데 살고 있지만 더 이상 폭풍 가운데 살 필요가 없고 파란 하늘이 예비되어 있구나 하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소망만 하고 있으면 파란 하늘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파란 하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소망해야 파란 하늘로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치유라고 하면 소망이 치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소망하지 않으면 치유를 받을 수 없습니다. 소망이 중요합니다. 소망은 어떻게 올까요? 말씀을 들을 때 소망이 생깁니다. 소망은 말씀을 통해서 옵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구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 그렇다면 나도 이 자리로 갈 수 있겠구나 하면서 소망이 생깁니다. 몸이 아프다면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 질병의 값을 치르셨구나. 나는 더 이상 아플 필요가 없구나 하면서 치유를 소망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소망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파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소망은 미래를 말합니다. 소망은 미래에 대한 그림을, 긍정적인 그림을 그려주고 그 소망 때문에 힘이 생기고 그 소망 때문에 인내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 소망의 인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소망이 있다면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가운데 참고 참고 인내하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치유라고 하면 소망이 치유하는 것은 아니지만 소망을 내려놓으면 치유를 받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잃어버려서 그들이 바라는 것이 실제가 되지 못합니다. 너무 쉽게 절망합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 아멘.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 네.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지요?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하기 위해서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소망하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고 인내하는 가운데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을 내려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과정에서 보면 소망이 끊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약속하신 것을 차지할 수 없지요. 소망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소망은 믿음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하는 일이 있고 믿음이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할 수 있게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말미암습니다. 내가 소망하는 것들이 실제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소망이 믿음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사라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결합하지 못하고 자신의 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줘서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말씀은 사라에게 소망을 주었지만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갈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아브라함에게 낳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소망을 보고 그 다음에는 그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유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망을 믿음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여 똑같이 말함으로 소망을 믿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이 말함으로 말씀을 말함으로 소망을 믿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과거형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에 동의해서 아멘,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라고 과거형으로 똑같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소망에서 믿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 아멘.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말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소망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소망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소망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빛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빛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빛을 줍니다. 아멘. 나는 말씀을 통해 영광스러운 미래를 받았습니다. 영광스러운 미래를 받았습니다. 나는 미래에 대한 영광스러운 그림을 굳게 붙듭니다. 영광스러운 그림을 굳게 붙듭니다. 아멘. 나는 말씀을 통해 영광스러운 미래를 받았습니다. 나는 미래에 대한 영광스러운 그림을 굳게 붙듭니다. 아멘. 나는 어떤 절망도 거절하고, 나는 어떤 절망도 거절하고 소망 가운데 전진합니다. 소망 가운데 전진합니다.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약속하신 것을 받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받습니다. 아멘. 나는 어떤 절망도 거절하고 소망 가운데 전진합니다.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약속하신 것을 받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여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여 선포합니다. 나는 이미 치료받았습니다. 나는 이미 치료받았습니다. 나는 이미 부요합니다. 나는 이미 부요합니다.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여 선포합니다.
나는 이미 치료받았습니다. 나는 이미 부요합니다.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나는 오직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아멘. 아멘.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아멘. 아멘.